여름방학, 초등학교가 드론 교육장이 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 운영. 다가오는 여름방학, 고양시 초등학생들에게는 특별한 학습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고양교육지원청이 주관하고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운영하는 찾아가는 드론교육 프로그램이 팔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고양시 관내 초등학교 사 곳에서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단순한 방학 보충 수업이 아닌 실습 중심의 미래기술 체험교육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드론의 구조 이해와 조종 실습, 안전수칙, 그리고 드론 미션 수행까지 아우르는 체계적인 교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학교별로 이 회차부터 최대 오 회차까지 유동적으로 수업이 진행되며 이론보다는 직접 조작하고 체험하는 데 초점을 맞춘 실습형 수업이 특징입니다. 특히 드론을 처음 접하는 초등학생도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설계된 커리큘럼이 인상적입니다. 교육에 필요한 드론 장비, 조종기, 교보재는 물론이고 전문 강사진까지 모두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직접 지원합니다. 이는 참여학교의 행정 부담을 줄이고 학생들이 안전하고 수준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시스템입니다. 일 인 일 기기 실습 환경을 기반으로 진행되는 수업은 아이들이 보다 몰입하고 자율적으로 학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드론 교육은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논리적 사고력, 공간지각력, 협동심, 문제 해결력 등 융합형 역량을 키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불어 드론 코딩 및 인공지능과의 연계 교육까지 고려할 때 진로 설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번 찾아가는 드론 교육은 학생 개인의 성장뿐 아니라 공교육 내 미래기술 체험 기반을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초중등 교육 현장에 적합한 실습형 드론 프로그램을 통해 드론 교육의 대중화와 교육 혁신에 기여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여름 초등학교가 드론 교육장으로 바뀌는 놀라운 현장을 직접 만나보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